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제주 애월에서 슬기로운 전원생활을 도와주는 제주고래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애월읍 어음리에 위치한 윈드스톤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이제 많이 시행했었던 그런 타운하우스 단지이고요. 그 마을하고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을 인근에 위치한 어, 대단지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해안도로나 그 일주도로보다는 지대가 살짝 올라와 있어서 약간 좀 쾌적한 그런 환경을 느낄 수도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리고 애월읍 어음리라는 곳은 제주공항에서 서쪽으로 왔기 때문에 어, 위로 올라가면 이제 평화로를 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일주도로나 중산간도로를 따라서 그 제주 시내로 어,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그런 동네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어, 타운하우스는요, 대지는 삼백삼십팔 제곱미터, 자, 공유지분입니다. 백팔십, 아, 백이 평 정도 되고요. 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건평은 백십구 점 오 제곱미터니까 한 삼십오 평, 삼십육 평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준공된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니고요. 현재 주인분이 이 집을 원래는 이제 아이를 국제학교, 영어도시에 있는 국제학교를 보내다가 지금은 다시 이제 외국으로 가셔서 그냥 그 지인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용하시거나 세컨하우스 같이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집입니다. 자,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방 네 개, 욕실 두 개입니다. 방 하나가 약간 거실 같은 분위기도 한데 거기를 뭐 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서 방 네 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주요 장점으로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중산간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주 쾌적한 자연 환경을 자랑하고 있고요. 바다하고 적당하게 이격된 거리라서 보통 보면 바닷가 인근에 있으면 뭐 그 파도에 포말이 날라와서 조금 그 사는 좀 불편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서귀포나 아니면 영어도시 이쪽도 멀진 않습니다. 물론 제주 시내 가기에도 좋고 서귀포로 이동하기에도 좋고 그 다음에 국제학교가 있는 영어도시로 이동하기에도 이렇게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보다 요즘에 마-, 금액이 많이 낮아졌죠. 이런 집들이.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분양가보다는 어, 많이 낮은 금액으로 제가 이제 그 금액을 추천드렸더니 좀 많이 좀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그, 그 대신에 이제 그 안에 내부에 있는 가구나 가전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물론 이제 개인 짐들은 빼야 되겠지만, 어, 모든 가구나 가전들은 포함한 매매이기 때문에 그 또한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주공항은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제주 시내는 삼십 분 정도. 그리고 이제 조금만 내려가다 보면 어도초등학교라고 있거든요. 거기는 뭐 이렇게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니고 이제 픽업은 해야 되지만 어쨌든 초등학교는 어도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애월중학교를 다니게 됩니다. 자, 오랫동안 이제 주인분이나 뭐 지인분들이 오지 않아서 이렇게 그 앞에 잔디마당은 좀, 좀 어수선한데요. 뭐 이렇게 뭐 제초제도 뿌리고 잔디도 한번 깎아주게 되면 또 깔끔한 잔디마당이 나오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에는 자, 이렇게 이제 신발장이 놓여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문이 또 설치되어 있고, 중문을 따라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른쪽 편에는 이렇게 거실이 나옵니다. 자, 기본적으로 소파와 티비 이런 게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에서는 뭐 앞마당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잡초가 좀 많이 뒤덮여 있는 모습인데, 뭐 내년 봄에 잔디가 이제 새로 올라오게 되면 그때 좀 정리를 하게 되면 나름 깔끔한, 어, 그런 마당이 될 수가 있고요. 자, 뒤쪽 편으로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뭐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도 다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남쪽으로는 작은 창도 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은 이런 식으로 복도를 따라서 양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주방의 모습인데요. 자, 작은 아일랜드 식탁이 하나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면 자, 빌트인 자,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도 빌트인으로 다 처음에 분양할 때부터 이렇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뭐 추가로도 냉장고를 넣으셔도 되지만 어쨌든, 어, 이대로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자, 뒤쪽 편으로는 자, 이렇게 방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일 층에 방이 두 개, 이 층에 방이 두 개 이렇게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천정에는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자, 중간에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된 욕실이 하나 있고요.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실 아래에는 아까 작은 문이 이렇게 있는 걸로 보셨듯이 어, 작은 창고가 하나 어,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 층도 마찬가지로 올라오게 되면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방들이 위치하는데요. 자, 이 층에 있는 좀 넓은 방입니다. 자, 이렇게 침대가 있는데 침대에 누워서도 물론 앞쪽에 이렇게 이제 건물들이 있긴 한데, 자, 이렇게 있긴 한데, 어, 애월 바다도 나름 건물들 사이로는 잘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층 욕실에는 자, 이렇게 욕조가 놓여 있습니다. 욕조도 약간 뭐 오각형 모양, 이렇게 평범한 욕조가 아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방이 하나가 더 있는 듯 한데, 뭐 주인분이 아무래도 이제 개인적인 이런 물품들을 넣어 놓으신 듯 잠궈 놓았어요. 뭐 이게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사이즈가 크다고 하면 뭐 방이 다섯 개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두 번째 방. 자, 이쪽에 이제 작은 창이 남쪽이거든요. 자연스럽게 이 집은 바다를 보고 집을 지었기 때문에 북향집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햇살은 아침에 뭐 낮에 바다라고 남쪽에 이렇게 창을 냈고요. 자, 북쪽 방향으로 보면 자, 방에서 이제 외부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는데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방문했던 날은 좀 비가 좀 많이 내려서 중간중간 내리기도 했고, 멀리 그 해안가 쪽 보면 해가 이렇게 비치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이 테라스에서 보면 애월 바다의 모습은 이렇게 건물들 사이로 잘 보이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서 이렇게, 어, 앞에 바다를 보게 되면 훨씬 더 가까이 있다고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애월읍 어음리에 위치한 윈드스톤 타운하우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제주에서 만나요.